안녕하세요. 권영호티비 구독자님, 모하비 자동차고요. 2019년식입니다. 주행거리 많이 뛰었습니다. 18만 8,147km를 주행한 자동차였고요. 지난 수요일날 오셔서 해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변속 충격 때문에 방문하셨답니다. 어느 정도의 강도의 충격을 가지고 변속 충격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일상적으로 변속 충격 그러면 1단에서 2단 넘어갈 때 툭, 또 2단에서 3단 넘어갈 때 툭, 보통 이 정도의 충격의 강도를 보여주는데 이 자동차는 예외였습니다. 힌지 레버를 변형을 시키면서 충격의 강도를 봤던 것입니다. 그랬더니 변속이 될 때마다 덜컥한다. 차라리 이렇게 말씀하시면 얼마나 좋냐. 즉 엔진 쪽에 의해서 발생하는 것이 미세한 것이니까 변속기에 의해서 발생하는 경우는 덜컥 또는 철커덕 뭐 이런 식으로 강도가 심하게 나온다는 것을 기억하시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께서는 변속 충격의 강도가 어떤 정도인지 나는 모르겠다 하면 시운전을 해봐라 한다든가 변속기의 변환 과정을 한번 봐라 한다든가 이렇게 부탁을 해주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여러분들이 자동차를 가지고 오셔서 해주시는 말씀의 변속 충격과 이 자동차는 달랐습니다. 스캐너를 통해서 봤습니다. RPM이 부족했고요. 공기량 센서 비정상, 부스트 압력 센서 비정상, 그리고 엔진의 파워 밸런스가 안 맞는 상태, 또한 배기 압력이 높았습니다. 이 문제를 가지고 변속 충격의 가능성, 이것을 봤을 때 변속 충격의 강도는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여러분들이 변속 충격이 생긴다고 찾아오셨을 때 여러분들이 느끼는 변속 충격과는 강도가 달랐습니다. 엔진의 센서 데이터를 통해서 변속 충격의 강도를 봤지만 작년에 수리한 자동차가 올해 또 나타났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상해서 미션 데이터를 봤습니다. 그랬더니 현재 엔진 쪽에서 측정한 RPM보다 무척 높게 변속기 쪽에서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또한 변속기 오일 온도 센서 값도 비정상으로 나왔고요. Pulse generator A측의 RPM과 엔진 RPM의 편차도 상당히 컸습니다. 그리고 변속기의 수립량 또한 무척 높았던 상태고요. 이거는 엔진만 정비해서 될 것이 아니라 미션 쪽에도 문제가 있다는 판단하에 엔진과 미션 측까지 동시에 정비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최소한 3, 4일 이상은 맡겨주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맡겨놓고 가셨습니다.
냉각수 클리닝 및 비중, 폐하 세팅까지 해서 한 15시간 작업을 한 것 같습니다. 또 윤활장치에 클리닝을 하기 위해서 시운전도 하고 또 공회전도 하고 이러면서 데이터를 측정해서 클리닝 정도를 파악한 후에 미션 오일을 빼봤습니다. 디젤 엔진 오일과 다름없었습니다. 작년에 수리했는데 생각을 하면 이렇게까지 심각하게 변화가 올까, 여기서 의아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어떤 이유 때문에 그럴까? 그게 오일 관리를 잘못해서 발생하는 문제점을 가지고 고질적인 미션의 문제로 판단하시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엔진을 먼저 보여드리죠. 엔진 소리 괜찮습니까? 나쁩니까? 엔진의 진동 있습니까? 없습니다. 냉각수 클리닝 했고 이 캡도 정비했고요. 윤활장치 클리닝 했다고 그랬으니까 엔진 오일은 뭐 새거나 똑같이 나옵니다. 그리고 미션 오일을 뺐던 것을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차로 뺐던 클리닝유입니다. 2차로 빼낸 거, 3차로 빼낸 겁니다. 세 가지 오일을 볼 때 비교가 됩니까? 여러분, 계기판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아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리버스입니다. 뉴트럴입니다. 드라이브입니다. 어떤 변화가 옵니까? 다시 한번 볼까요? 드라이브에서 뉴트럴로 갑니다. 다시 리버스로 갑니다. 충격이 오는 게 보입니까? 다시 여기가 지금 파킹입니다. 리버스입니다. 중립, 드라이브죠. 이렇게 기어 변속을 할 때 체인지 레버가 변할 때마다 여러분들이 느끼는 툭 이게 아니고 덜컥입니다. 철컥 덜커덕 뭐 이런 식으로 변속 충격이 왔습니다. 이렇게 심한 경우는 그냥 변속 충격이라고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변속 충격이라는 말은 자동차가 운행할 때 드라이브에서 1단, 2단, 3단, 4단 이렇게 지나갈 때 변속이 될 때마다 툭, 툭 이런 정도를 변속 충격이라고 표현하는데, 이 자동차는 변속 충격의 강도가 아니라 변속기의 고장처럼 느껴졌다는 겁니다. 변속기를 정비하는 곳에서 밸브 body와 솔레노이드 밸브를 바꾸고 어셈블리로 바꾸자고 제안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동차는 기본 정비가 잘 되면 많은 고장이 사라진다. 그 기본 정비가 잘못되면 엉뚱한 정비를 하게 된다. 이런 말씀을 여러 번 하고 있는데, 이 자동차를 가져오신 선생님 또한 일상적으로 생각을 하시고 정비를 하셨던 건 아닌가, 여기까지 생각을 해봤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엔진오일 냉각수 관리가 잘 되면 디젤 자동차는 고장이 없다, 그런 말씀을 드렸었죠. 오토미션은 냉각수에 의해서 변속기 오일의 수명, 유성 이런 것들이 변한다. 그런데 냉각수 관리를 안 하면 오토미션 오일에서 열 변형성 데미지를 입게 된다. 그것 때문에 내부에 있는 스틸 디스크에 마모가 생긴다. 손상을 받는다. 그것 때문에 필요 없는 정비를 할 수 있도록 고장이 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냉각수 정비에 의해서 미세 누유까지도 잡힌다라는 말씀을 별도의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드린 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새 차가 되든 헌차가 되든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라는 말씀을 기억하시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라면 기본 정비, 가솔린 자동차는 냉각수 엔진오일 점화장치입니다. 디젤 자동차는 냉각수와 엔진오일입니다. 그 외에 구조적인 문제점을 가진 배기장치의 문제로 인해서 배압이 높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이 타고 있는 자동차에 어떤 문제점이 있으면 기본 항목에서 잘 됐는가 이것을 먼저 보시라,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주행거리가 많은 데 비해서 관리는 엉망인, 본인께서는 잘 하셨을 망정 제가 봐서는 즉 냉각이 안 되니까 트랜스미션에서 데미지를 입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트랜스미션 오일을 서너 번 더 클리닝을 한 다음에 완성을 시켰으면 좋겠는데, 아쉽지만 운행하다가 며칠 후에 다시 한번 오셔서 트랜스미션 오일을 또 한번 바꿨으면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때도
입고했습니다. 그래서 확인해 보기 위해서 이 오일 팬을 탈거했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아셔야 할 게 뭐냐면 이 MDPS입니다. Motor Drive Power Steering이라고 하죠. 모타로 핸들을 돌려주는 장치예요. 얘를 탈거하지 않으면 오일 팬을 뗄 수가 없어요. 오일 팬을 떼고 그 내부를 보니까 오일 팬 바닥에 오염된 게 쌓여 있어요. 그러니 세척을 아무리 한들 이 오일 팬에 있는 바닥에 있는 것이 다 닦여 나오려면 한도 끝도 없다. 이제 그런 결론에 이르게 된 거고요. 이 속에 밸브 body를 탈거하고, 그러니까 즉 첫째 오일 팬 탈거하고, 두 번째 밸브 body 탈거하고, 그 속에 들어있는 솔레노이드 밸브를 교환했습니다. 그리고 오일 팬에 있는 오염된 거 완벽하게 닦았고요. 이런 과정을 거쳐서 비로소 이제 핑크빛 오토미션 오일 색깔로 되살릴 수 있었습니다.
지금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는 거, 이게 오토미션 속에 들어있는 솔레노이드 밸브입니다. 얘들이 작동을 해서 1단, 2단, 또 3단, 4단 이렇게 변속을 시켜주는 그런 장치인데, 여기를 빼보니까 이 안에
얼마나 많은 오염이 돼 있는지, 즉 솔레노이드 밸브의 결함이 아니라 그 오염 때문에 이 솔레노이드 밸브가 때에 따라서는 작동을 하고 안 하고, 그런데 주로 언제 작동을 안 하느냐, 열을 많이 받으면, 열을 덜 받은 상태에서는 괜찮은데 열을 많이 받으면 오토미션 오일의 윤활성 부족으로 이 밸브가 작동을 잘 못해서 유압을 전달하는 과정에서 변속 충격을 일으켰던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께서 모하비 자동차를 소유하고 계시다면 변속 충격은 첫째는 미션 오일 온도를 내려주는 것에 초점을 두시고요. 두 번째는 오일의 변질도, 이거를 확인해 보시고, 변질도가 좀 심하다 할 정도로 그 색깔이 엔진 오일보다 더 어둡게 오염이 돼 있다, 그럴 때는 이런 방법으로 정비를 하시라, 이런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영상으로 남겨드리는 것입니다. 꼭 참고해서 쓰시고요. 오토미션 오일이 변질이 빨리 되는 이유는 첫째가 냉각수입니다. 냉각수 비중이 잘 맞아야 되는데 냉각수 비중이 잘 맞지 않으면 변질도가 빠르다. 또 하나, 급가속을 해서 출발하면, 즉 자동차를 출발할 때 서서히 출발하지 않고 좀 심하게 밟아서 주행한다, 그러면 오일의 변질도가 빨라진다는 생각을 하시고요. 가능하면 서서히 출발해서 속도를 내준다면 오토미션 오일은 크게 문제 없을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 트랜스미션 정비를 안 해보신 분을 위해서, 얘는 drain cock입니다. 그리고 얘는 leveling cock고요. 이쪽에 오일 주입구가 있습니다. 어떻게 활용하는지 정비하시는 여러분은 아실 것 같으니까 여기서 생략하고요. 관심을 가져주신 권영호티비 구독자님들께 시원하게 작업하는 과정에서 촬영은 못했지만 설명을 드렸으니까 충분히 이해하셨으리라. 그리고 변속 충격으로부터, 아니죠, 변속되는 순간에 덜컥 이걸로부터 해방될 수 있었을 것으로 알겠습니다.
지금 현재 마무리를 해 놓은 상태인데, 제 생각은 더 클리닝 작업을 더 한 다음에 정말로 아름다운 핑크빛 트랜스미션 오일을 넣고 주행을 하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전화상으로 통보를 했는데 바쁘다 합니다. <laughs> 에어컨을 켰으나 엔진의 진동 없고요. 에어컨을 꺼도 역시 진동 없습니다. 차 상태는 그냥 뭐 100%다 이렇게 봐도 되겠지만 제 마음에는 아직 안 든다, 이 말씀을 끝으로, 아쉽지만 출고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본인의 사정상 할 수 없이 출고시키고요. 지금 증상이 있어서 오시면 클리닝 횟수가 늘어나는 것이고, 증상이 없지만 미리 오셔서 또다시 오일을 또 바꾸면 더 미션 상태가 좋아서 장수명 자동차로 바뀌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께도 소개해 드리고 이 선생님 또한 본인 자동차에 대한 정비 이력을 함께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상으로 남길 테니까 영상을 참고하시고요. 오후에 오셔서 출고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라고 밝혀드렸습니다. 이 자동차가 이제 운행을 하는 동안에 낮았던 RPM이 클리닝을 통해서 복구가 돼서 파워 밸런스가 어느 정도는 잘 맞아 있기 때문에 자동차 운행하는데 전혀 손색이 없고, 또한 P에서 리버스로 또는 리버스에서 중립이나 드라이브로 바뀔 때 충격이 전혀 없어졌으니까 이제는 마음 놓고 운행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이상이 없는데 이 선생님께서 가지고 나가셔서 이상이 있을 리 없겠죠. 여러분께 작업 과정을 간단하게 소개를 해 드렸고요. 혹시나 여러분들 자동차가 변속 충격이 있다 그러면 이 영상을 참고해서 여러분들 자동차가 건강한 자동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차 좋죠? <laughs> 무척 좋아졌습니다. 바이바이. 여러분, 에어컨 영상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름철은 다 갔지만 아직도 더운 날은 남아 있고요. 또 내년에도 활용했으면 하는 생각에서 여러분께 에어컨 영상을 시리즈로 올릴 예정입니다. 에어컨의 구조를 알고 에어컨의 시스템을 알고 에어컨을 진단하고 또 가스 주입을 한다면 완벽하게 된다는 말씀을 기억하시고요. 필요 없는 정비에서 탈피할 수 있는 방법은 시스템을 알고 덤비는 것이다. 그 시스템을 모르고 덤볐을 때 필요 없는 정비를 하게 된다는 말씀을 여러분이 뇌리에 담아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이해되셨습니까?